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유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또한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쁨으로 천국을 소유하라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대한 세 가지 비유를 설명하시면서 천국의 소중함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며 사람이 이를 발견하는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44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땅속 깊이 감추인 보화는 사람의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화가 감추어진 밭을 지나다녔지만 모든 사람들이 땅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는 것은 아닙니다. 44절 말씀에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라서 인간이 밭을 캐내서 보화를 발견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인간이 애쓰고 노력을 한다고 해서 천국의 가치를, 천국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제자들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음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인간이 애쓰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천국의 비밀을, 천국의 가치를 알 수 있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천국은 이미 이 땅에 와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천국을 발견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의 가치를 깨닫게 되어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처럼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땅 가운데 복음이 풍성하게 선포되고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노력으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복음을 믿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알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린도전서 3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일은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이미 은밀하게 이 땅 가운데 도래했지만 모든 사람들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천국의 비밀을, 천국의 가치를 깨닫게 하셔야만 사람은 천국의 가치를 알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천국을 살 수 있는 것이지 아무나 천국의 가치를, 천국의 비밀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숨겨놓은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들도 그렇게 알기를 흠모했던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 보이셔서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들이 감추어 있는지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 있는 이런 은혜들을 아무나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런 풍성한 은혜들을 아무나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귀와 눈을 열어주셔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들이, 풍성한 가치들이 숨겨져 있는지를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야만 알 수 있는 것이지, 성령께서 깨닫게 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골로새서 1장 26절과 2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 안에 있는 이 풍성한 은혜들을 발견하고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신의 유익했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안에서 자신이 발견되기를 그렇게 힘썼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둬 놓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부활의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부활의 주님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를 발견했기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까지도 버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눈을 열어주시기 전에는 바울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여서 그리스도를 핍박하며 살았지만 하나님이 바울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알게 하시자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자신이 유익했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한평생 달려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예수라는 보화를 발견할 때 거기서부터 기쁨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헌신이 나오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분이신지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여전히 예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들이 감추어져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해주셔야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이미 이 땅에 은밀하게 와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천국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그런 것입니다. 천국은 이미 이 땅에 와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없듯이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천국의 비밀을 알고 가치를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로 천국은 값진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45절과 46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두 번째 비유도 첫 번째 비유와 비슷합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한 사람은 자신이 소유한 것을 다 팔아서 그 가치 있는 것을 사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가치보다 하늘의 가치를 더 귀한 것으로 여겼기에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겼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어떠한 마음을 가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의 왕자라는 타이틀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입니까? 한평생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애굽이 주는 영광보다는 하나님이 주실 하늘의 영광들을 더 귀한 것으로 생각했기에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선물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상인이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하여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를 산 것처럼 모세 또한 장차 하나님의 주실 영광들을 바라보았기에 애굽의 모든 보화를 다 포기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그 하늘의 상급을 더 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천국은 바다에 그물을 치고 물고기를 모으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물에 걸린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들은 내버림을 당한다 말씀하시며 세상 끝에도 천사들이 와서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어 악인들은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져서 그곳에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47절에서 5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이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어부는 바다에 그물을 던져 각종 물고기를 건져냅니다. 그리고 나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립니다. 여기서 좋은 물고기나 나쁜 물고기는 바다라는 한 공간에서 함께 살았지만 그물에 걸려 올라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어부에 의해서 좋은 물고기는 그릇에 옮겨지고 나쁜 물고기는, 못된 물고기는 내버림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악인들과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지만 주님이 심판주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는 우리 주님께서 악인과 의인을 갈라내셔서 한쪽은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지만 다른 쪽은 지옥에서 영원한 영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사람이 죽고 지옥불에 떨어지면 그때는 나오고 싶어도 가슴을 치고 후회를 해도 나오지 못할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테는 이런 말을 합니다. 지옥문에 들어온 자는 모든 희망을 버려야 한다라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죽고 지옥불에 떨어지면 후회를 하고 가슴을 쳐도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할 때가 분명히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부가 바다에 그물을 쳐서 각종 물고기를 걷어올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골라내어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림을 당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심판주로 오셔서 악인들과 의인들을 골라내서 의인들은 천국으로 악인들은 지옥으로 심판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천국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천국에서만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국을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다 얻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것이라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보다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더라면 그게 가장 큰 행복이요 가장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발견해야 할 가장 귀한 보화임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감격할 수 있고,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엄청난 그 영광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여서 오늘도 감격할 수 있고, 오늘도 찬양할 수 있고, 오늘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들이 감추어져 있는지를 발견하여서 사도 바울처럼 자신의 유익했던 모든 것을 다 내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신 것처럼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그 영광 앞에 서는 그날, 우리 주님과 함께 그곳에서 영원히 함께 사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소망이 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조금만 어려움에도 낙심하며 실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천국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떠한 고난도 어떠한 어려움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는 장차 주님께서 주실 그 영광이 우리에게 분명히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저희를 선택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싶지만 믿어지지가 않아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모른 채 오늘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방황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선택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들이 감추어져 있는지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감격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이 우리 인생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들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천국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그 영광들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만큼 어려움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우리의 모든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